어, 저는 정훈장교를 십 년 복무하고 어, 전역을 한 지금은 더 넥스트랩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유채선입니다. 어, 좀 생소하시겠지만 accelerator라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근데 초기 스타트업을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하고 어, 그러니까 얼리 스테이지부터 좀 이렇게 도와주면서 어, 좀 더 큰 기업으로 scale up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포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임관하고는 그 소대장을 하면서 강한에서 소추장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야전 부대에서 공보장교, 그 다음에 연대 정훈과장, 그 다음에 판문점에서도 근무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 해외 파병도 갔다 왔고, 또 국방홍보원에서 현역 기자 및 앵커도 진행했었고요. 네, 마지막 보직은 여단 정훈 참모를 마지막으로 네, 전역했습니다. 어, 사실 뭐 도움이 뭐가 됐냐라는 질문을 좀 많이 받는데 사실 그게 조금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십 년 정도 했으면 이렇게 몸에 다 녹아드는 거가 크거든요. 이게 지금도 의식하지 않지만 이렇게 언어라든지 뭐 자세라든지 눈빛이라든지 이런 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아, 군 출신 같았더라 이런 얘기를 좀 듣는 경우가 있어서 어, 사실 많이 배웠고 배운 게 그냥 많이 녹아들었다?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정확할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주도적으로 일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군대가 앞서 인터뷰했던 분들 보니까 그 특전사 출신 분들, 어, 그 전투병과 계셨던 분들이 많았는데 사실 군대라는 게 사실 거대한 행정조직이에요. 근데 행정을 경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보람도 있었고, 근데 그 시스템 속에서 뭔가 제가 하나의 톱니바퀴로 일을 했던 거잖아요. 이게 나와서 좀 뭔가 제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좀 해보고 싶은 일, 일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커서 전역을 결심했습니다. 음, 어, 사실 그 전에 다른 직업도 좀 선택을 했었던 적도 있고, 어, 실직을 해서 이렇게 찬바람을 맞았던 적도 있고 사실 그렇는데, 어, 창업을 했던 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정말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 주도적으로 일을 해보고 싶은 일을 뭔가 펼칠 수 있는 그런 게 창업이었기 때문에 잘 맞아졌고 또 결과가 괜찮았어요. 그래서 어, 엑싯 이후에 다시 이제 스타트업을 투자하는 일 쪽으로 다시 하게 된 거고요. 네. 돌이켜보면 이게 어떤 흐름이 잘 이어져 왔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군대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사실 혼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누군가 같이 간다는 거는 어, 필수적으로 배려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막 뭔가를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해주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같이 간다는 의식, 동료라는 의식, 그러면 이제 이 사람과 같이 가기 위해서는 보조도 맞춰야 될 것이고 눈높이도 맞춰야 될 것이고 속도도 맞춰야 될 것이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배려지 않는가 싶어요. 그래서 뭔가 배려를 의식적으로 한다기보다 어, 동료와 함께 조직과 함께 같이 가는 그 자체가 배려의 시작과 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죽을 때까지 군에 있는 사람은 없어요. 누군, 언젠가는 군대를 나와야 되는데 먼저 나오느냐 좀 늦게 나오느냐의 차이인 거고, 여러분들 군대 계신 분들은 언젠가는 밖으로 나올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제가 전역하기 전에 가장 쓸데없는 고민이 뭐였냐면 나가서 뭐 하지? 내가 뭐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나가서 진짜 할 거 많고, 어, 정말 나가서 내가 뭔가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나가, 나가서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어, 정말 내가 뭔가를 하면 좋겠다, 내가 이걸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집중하시면, 어, 오히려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저도 좀 힘들었던 건 뭐냐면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바로 육사를 들어가서 임관을 하자마자 바로 이제 사회생활을 했던 거잖아요. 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좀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사실 실직도 해보고, 어, 급여도 없이 살아보고 했던 게 되게 익숙치 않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밖에 나와보니까 어, 그런 여유도 필요한 것이고 공간도 필요한 것이고 틈도 필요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 아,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편하게 다시 미래를 좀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중요한 건 그 순간순간에 그냥 충실히 해오다 보면 성과가 나고 그러면 재미가 생기고요. 어, 계속 지금처럼 나가다 보면 십 년 뒤에는 어떻게 이 목표에 나-, 도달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